오늘 이렇게 또 오후 예배 때 함께 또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며 또 함께 은혜를 나누게 하시니 좀 감사합니다. 오늘은 오후에는 메시아가 다스리는 나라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좀 나누었으면 합니다. 이사야 11장의 말씀을 잘 읽어보시면 메시아이신 하나님께서 다스리는 나라에 대해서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1절에서 9절까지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의 말씀은 그 초반의 절에 관한 말씀인데요. 오늘 이 말씀을 여러분 예수비전충성교회 우리 성도님들은 아마 다 이게 제가 오늘 드리는 몇 가지 질문에 다 대답을 다 하시면서 이사야의 본문 여기 11장의 본문을 잘 이해하시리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배우시면서 어떤 제가 그 개념들을 잘 설명했기 때문에 그런 것들 잘 따라오셨다면 오늘 이사야 11장 말씀이 그렇게 어렵지 않게 다 이해가 됩니다. 근데 만약에 그렇지 않다면 사실 이사야 11장의 말씀이 무슨 얘기인지 좀 모호하게 들리겠죠. 그러니까 오늘 이야기를 잘 들어보면 과연 이사야도 이런 말씀을 미리 하고 있었다는 것을 우리가 좀 잘 이해할 수 있으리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1절 말씀부터 우리가 한번 보겠는데요. 이새의 줄기에서 한 삭이 나며 그 뿌리에서 한 가지가 나서 개를 칠할 것이요 이래 됐습니다. 여기 줄기란 말이 나오잖아요. 이새의 줄기란 말이지 않습니까? 이새의 줄기란 말이 나오고 여기 뒤에 보면 또 어떤 말이 나오면 그 뿌리에서 이렇게 말이 나오죠. 줄기란 말이 나오고 뿌리가 나오는 말이 나오는데 이 말이 원어로 보면 틀린 말입니다. 구태 원어를까지 제가 언급할 필요는 없겠지만 이 두 말 자체가 다 원어로는 틀린 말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두 가지 말이 똑같은 것을 상징하는데 그게 뭐냐면 그루투기란 말입니다. 그루투기란 말을 할 때 그루투기란 말을 여기에 보면은 줄기 그리고 뿌리 이렇게 말했지만 사실은 이 그루투기라는 것을 이렇게 표현할 때 원어를 따로 이렇게 표현을 해서 그렇지 원래는 이 말 자체가 의미하는 바가 그루투기란 말입니다. 그루투기가 뭐죠? 죽어버린 나무를 잘라버린 거잖아요. 밑동만 남은 거를 그루투기라고 그러지 않습니까? 거기에서 뭐가 나옵니까? 지금 한 싹이 나오죠. 그죠? 또 그 뿌리에서도 뭐가 나옵니까? 한 가지가 나온다 이렇게 됐습니다. 가지가 나온다는 말 자체는 이제 이 삭이 나와가지고 조금 이렇게 뭐 가지가 나뭇가지 같은 것들이 붙는다는 뜻인데 여기서 말하는 이 밑동이 잘려버린 나무라는 것이 그 나무가 생명이 있다는 뜻이 아니고요. 이 나무가 죽었다는 뜻입니다. 더 이상 가망이 없다는 뜻이에요. 거기에 뭐가 나온다고요? 삭이 나오고 가지가 이렇게 딱 나와가지고 거기에 삭이 열리는 그런 것이 나온다는 뜻이에요. 그러면 이게 여기 보면은 이제 제가 또 한 가지 질문을 여러분에게 드립니다. 우리가 예수님 메시아를 얘기할 때 이새의 뿌리 뭐 이렇게 얘기도 하기도 하고 다윗의 장막이라고 얘기하기도 하고 여러 가지 표현이 있습니다만 다윗이라고 얘기하는 것과 이새라는 것을 얘기할 때 이 두 가지 차이점이 뭘까요?
왜 이렇게 조용하십니까? 한번 생각해 보신 적 없잖아요. 그죠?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다윗이라는 것은 왕권을 상징해요. 그 메시아의 상징을 할 때 바로 이 뭡니까? 왕권을 상징할 때 다윗이란 표현을 씁니다. 다윗의 장막이라는 표현을 쓰든 어떤 형태로든 다윗이라는 표현을 쓰는데, 이 족보상에 있어서 죽어버린, 그러니까 다윗 이전에 죽어버린 가능성 없고 가치 없는 죽어버린 어떤 그 민족의 어떤 그 뼈대나 아니면 이전에 어떤 뭡니까, 아주 곤핍하고 이렇게 핍절한 상태를 가지실 때는 뭐라고 쓸까요? 이새라고 쓰는 거예요. 이해하시죠? 그러면 이새라는 말 자체를 쓸 때 그것이 메시아를 상징하는 말로 쓸까요? 아니면 이새의 뿌리에서 나오는 가지를라고 할 때 이 가지 혹은 뭐 이 새삭이라는 것이 메시아를 상징하는 걸까요? 그렇죠. 그래서 이 족보상으로 보면 밑동이라는 것 자체가 이새라는 어떤 고기에까지 오는 거예요. 그리고 이새까지 와가지고 어떻게 해요? 밑동이 잘려버린 그런 가능성 없는 그런 민족을 말을 해요. 왕권을 말합니다. 그런까지 가능성 없는 그런 족보를 말하는데 거기에 뭐가 달린다고요? 삭신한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 이새의 뿌리에서 난다는 게 다윗의 족보를 말한다, 이렇게 얘기하기보다는 어떻습니까? 다윗으로부터 새로운 하나님께서 추구하시는 왕권에 새롭게 출발을 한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죠. 그래서 신약 성경에 보면 예수님을 표현할 때 다윗의 후손이여, 다윗의 자손이여 이런 표현이 나오지 않습니까? 이새의 자손이여 이렇게 얘기합니까? 하지 않죠. 그래서 이 이사야의 말씀에 나올 때 이새의 어떤 뿌리, 이새의 바로 그루투기에서 나오는 이 삭을 얘기를 하는 거죠. 요거 두 가지 차이를 이제 이해하시겠죠? 그래서 다 같은 표현이라고 생각하면 안 됩니다. 그러면 이사야 11장 1절에서 말하는 이새의 뿌리라는 뜻은 뭡니까? 더 이상 가치가 없고 생명의 어떤 역할도 없고 작용도 없는 그런 것을 말할 때 이새의 뿌리다, 이새의 밑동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거기서 뭐가 나옵니까? 새로운 삭이 나오고 생명의 기운이 움트기 시작한다 하는 것입니다. 됐죠? 예, 그것이 이제 1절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1절의 말씀이 그렇게 이제 메시아에 대해서 한 얘기라는 것을 여러분 잘 아시죠? 그리고 이 말씀들을 잘 보면 이 신약성 이사야 53장 말씀도 여러분 잘 아시잖아요. 이사야 53장에 보면 이런 표현이 나옵니다. 그 삭은, 그러니까 예수님에 대해서 표현할 때 마른 땅에서 돋아난 연한 순 같고 고운 모양이나 풍채도 없고 또 흠모할 만한 아름다운 것이 없어서, 이런 표현이 나오죠.
53장에 그런 표현이 나오지 않습니까? 이사야를 예수님에 대해서 얘기할 때 그런 뭐 마른 땅에서 나온 줄기 같고 뭐 그 어떤 뭐 메마른 땅에서 나온 어떤 뭐 같아서 이렇게 줄기가 뭐 뿌리 같아서 뭐 이런 식으로 예수님을 표현을 하거든요. 그 표현을 잘 보면 이사야 11장 1절의 말씀과 11장 1절의 말씀을 볼 때 우리가 읽을 때는 어떻게 읽냐면은 이것이 그냥 이새란 사람의 족보를 가지고 태어나는구나 이렇게 생각할지 모르지만 이 11장 1절이 말하고 그리고 있는 그런 어떤 말씀은 어떤 거냐면은 굉장히 핍절하고 가난하고 볼품없는 집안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바로 여기서 다윗의 후손이 예수님밖에 없는 건 아니잖아요. 이해하시죠? 다윗의 후손이 예수님밖에 없는 건 아닙니다. 아시죠? 네. 다윗의 형님들만 해도 얼마나 많았어요. 다윗의 후손이지만 여기서 말하는 그 중에서 아주 보잘것없는 이 다윗이 그리고 그 다윗의 후손인 예수, 이런 식으로 이어진단 말이에요. 그래서 다윗을 우리가 생각할 때 여러분 막내잖아요, 막내. 그래서 아버지 이새가 그 다윗을 이렇게 모아가 그 사무엘이 안수해 주려고 기름 부으려고 할 때 다윗을 불렀습니까? 안 불렀죠. 형님들 다 불렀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얘들 아니다 이래가지고 결국은 나중에 다윗을 불른 거지. 남들이 봐서는 아주 가치 없는 그런 어떤 왕족 하나가 일어났는데 그게 다윗입니다. 그렇죠? 그런데 그 다윗 이전에는 뭡니까? 그 밑동은 이새까지 와서 밑동은 잘려버린 그루터기와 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새롭게 하나님께서 아무것도 가치 없는 곳에서 하나님께서 왕을 일으키듯 그것이 다윗이고 그 다윗의 후손이 누구입니까? 예수입니다. 그리고 왕권이 그런 식으로 이어진다 하는 것을 얘기할 때 메시아가 바로 11장 1절을 얘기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11장 1절에서 우리가 읽을 때 아, 그냥 족보 얘기하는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되고 어떻게 해요? 아, 하나님께서 새로운 일들을 출발하시고 새로운 생명의 삭을 틔우시는구나 하고 읽어야 정확하게 그 본문을 읽는 것이 되는 것이죠. 됐죠? 예, 좋습니다. 그럼 2절 한번 보겠습니다. 그 위에 여호와의 영 곧 지혜와 총명의 영이요 모략과 재능의 영이요 지식과 여호와를 경외하는 영이 강림하신다고 했습니다. 이렇게 생긴 그 메시아가 메시아 위에 하나님께서 성령으로 기름 부으시는데 여기 나오는 것처럼 6가지 성격을 가지고 있는 이 영이 내려옵니다. 그 영이 뭡니까? 지혜의 영이죠. 또 총명의 영이고 모략의 영이고 재능의 영이고 또 지식과 여호와를 경외하는 영이 나온다 이랬습니다. 여기서 이 일일이 이제 이런 단어 자체를 설명하기는 조금 어렵습니다. 현대적으로 뭐 옛날 그 고대 히브리어가 가지고 있는 어떤 의미 자체를 전부 다 설명하기는 어렵지만 그래도 제가 주석에 있는 이야기들을 좀 가져와서 조합을 해보면 좀 이렇습니다. 지혜란 것은 우리가 삶의 방편으로 쓰는 모든 어떤 그런 지적인 어떤 활동을 말해요.
그래서 이 지혜가 있다 없다 얘기하는 건 예를 들어서 기술 이런 것도 지혜고요. 뭐 금속 가공 이런 것도 지혜고, 뭐 그림을 그리는데 뭐 그림을 잘 그릴 수 있는 어떤 그런 것도 뭡니까? 지혜고. 우리가 생각하는 지혜, 재능, 지식 이런 것들이 다 헷갈리고 어렵지만 그런 의미로서 가지고 있는 것이 바로 지혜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총명은 또 조금 틀리는데요. 총명은 이제 보면 총명은 조금 뭐랄까요? 총명은 제가 한번 잠깐만요. 총명은 또 이렇게 뭐 좀 재능 이런 게 비슷한 건데 뭔가 이렇게 좀 어떤 총명은 뭐 이런 거라고 전략 같은 거라고 합니다. 전략 같은 거. 그래서 뭐 전쟁을 하려고 그러면 이 총명하게 촉이 잘 쓴 사람은 뭐 어떤 이거 뭐 어떻게 해야 되겠다 이런 것들이 머리에 잘 들어오는 거, 그런 것이 바로 총명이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 다음에 또 세 번째는 뭐죠? 예, 모략. 모략이란 것은 이제 뭡니까? 어드바이스를 해주고 뭔가 이렇게 전문적인 지식을 가지고 있는 것이 또 모략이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고요. 재능이란 것은 이 재능이란 말 자체는 조금 요즘 현대 말로 하면 권능이라고 그렇게 표현할 수 있답니다. 권능, 전능하다 할 때 그것이 재능이 있다고 표현을 하는데, 이것은 어떤 신학자에 따르면 요 재능이란 말은 차라리 권능이란 말로 바꾸는 게 맞다. 뭐 이렇게 전능하신 하나님 이렇게 얘기할 때 이것이 바로 여기서 말하는 재능이 바로 전능이다, 권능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다 하는 것입니다. 그다음 지식이란 것은 모든 것을 다 알고 있다는 거죠. 모든 것을 사물을 이렇게 둘러보고 모든 것을 다 알고 있는 그런 어떤 능력을 전지하다고 얘기할 때 말하는 것, 그것이 바로 지식이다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중에 또 중요한 것이 뭡니까? 여호와를 경외하는 영입니다. 하나님의 어떤 질서를 가지고 있고 여호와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하나님을 섬기는 영의 어떤 역할들을 하는 것이, 그것이 바로 이 여호와의 영이다 하는 것입니다. 이 여섯 가지 특징을 가지고 있는 것이 메시아에게 부어진다 하는 것이죠. 예수님 위에 부어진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예수님의 생애를 통해서 부어진다는 표현, 부어진다고 했으니 예수님의 생애를 통해서 어떻게 그 전능이, 이 성령의 영이 역사하십니까? 하나님 여호와의 영이 어떻게 역사하죠? 태어날 때 역사하시죠? 누구를 통해서요? 마리아를 통해서 성령이 잉태하게 하심을 따라서, 맞죠? 그리고 예수님이 시험 받으실 때 광야로 나갈 때 어떻게 해서 나가게 되십니까? 성령의 이끌으심에 따라, 맞죠? 그리고 예수님께서 세례 받으실 때 어땠습니까? 하늘에서 성령이 비둘기같이 내리시면서 그렇게 오셨죠. 그리고 모든 사역 가운데 성령께서 함께 하시면서 사역을 감당하시게 되는 것이죠. 그런 것으로 봤을 때 바로 예수 메시아 위에 성령의 영이 함께 하시고 여호와의 영이 함께 하시는 거죠. 이거를 여러분 우리가 뭐 삼위일체니까 예수님은 능력이 있냐 없냐 이렇게 얘기를 하면 안 돼요. 그런 의미가 아니고 바로 하나님께 성령께서 그 위에 부어지셨다 하는 것으로 그냥 그렇게만 이해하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습니다. 삼위일체 얘기를 하면 저 끝도 없고 이래서 그렇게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성령의 속성입니다. 9가지 여호와의 영의 속성이 바로 메시아 위에 넘겨지고 그렇게 해서 이제 주님께서 이런 어떤 역할들을 그렇게 이제 감당하게 되신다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기에 보면 또 이제 몇 절을 보시냐 하면, 죄송합니다. 잠깐만요. 여기 입술의 기운이 나오는 게 4절이죠. 4절 한번 보겠습니다. 4절 보면 공의로 가난한 자를 심판하며 정직으로 세상에 겸손한 자를 판단할 것이며 그의 입술에 막대기로 세상을 치며 그의 입술의 기운으로 악인을 죽일 것이다 그랬습니다. 자, 여기 잘 보십시오. 예수님이 이 땅에 메시아로 오시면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가지고 세상을 심판하신다고 할 때, 예수님이 이 땅에 초림 예수님이 오셨을 때 그의 나라가 이 땅에 이루어집니까? 그러니까 그의 통치가 이 땅에 이루어집니까? 그렇지는 않죠. 그러니까 이 4절 말씀을 보면 예수님이 그의 입술의 기운으로 세상을 어떻게 해요? 악인을 이 막대기로 세상을 치며 그의 입술의 기운으로 악인을 죽인다고 그렇게 나오죠. 그리고 그분이 다스리는 나라는 공의와 성실로 다스린다고 그랬습니다. 지금 하나님께서 다스리는 게 공의, 정의, 뭐 성실 이런 것들이 지금 작용을 하는 나라입니까? 아니면 그렇게 작용하지 않는 나라입니까? 물론 예수 믿는 사람의 그 뭡니까? 하나님 나라의 어떤 그것을 체험하는 그런 삶 속에는 이것들이 있지만 지금 실제로 정의와 공의로 다스리지는 않습니다. 그것은 지금 미래 얘기예요. 그 메시아가 와서 이 땅에, 그러니까 유대인들이 지금도 예수님을 인정하는 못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이렇게 안 하고 죽었기 때문이에요. 맞죠? 그런데 이사야 53장의 말은 뭡니까? 이분이 사라지고 이렇게 그 질고를 지고 이렇게 죽으신 이유가 마땅히 허물 많은 내 백성의 죄 때문이라고 누가 얘기하겠냐는 게 이사야 53장에 나오죠. 이해하십니까? 그럼 결국은 예수님 메시아 자체가 이 땅에 처음 초림으로 오셔가지고 죽으시는 것이 인류의 죄를 사하기 위해서 오신 것인데, 그런 것들을 무시하고 그냥 오시면 정의와 공의가 다스린다고 생각하는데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4절의 말씀에 따르면 이 말씀은 나중에 공의와 정의로 다스리는 나라가 온다 하는 것을 지금 얘기하고 있습니다. 여기 보면 입술의 기순으로 입술에 칼로 이제 악인을 이제 그 벌하신다는 얘기인데, 그게 계시록 1장 16절 말씀에 보면 이런 말씀이 나와요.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계시록 1장 16절입니다. 그의 오른손에는 일곱 별이 있고 그의 입에서 좌우에 날선 검이 나오고, 됐죠?
아시죠? 그럼 예수께서 이 땅에 초림으로 오셨을 때는 어린 양 예수, 그러니까 종의 신분으로에서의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거예요. 그러나 재림에 오실 때 예수님은 어떻게 오십니까? 심판주로 오시는 거예요. 땅을 막대기로 치며 악인들을 입의 기운으로 죽이는 그런 심판 능력을 가지고 있는 분이 바로 메시아로서 오신다 하는 것을 지금 4절의 말씀으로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계시록 1장 66절에는 그의 오른손에 일곱 별이 있고 그의 입에서 좌우의 날선 검이 나오고 그 얼굴은 해가 힘있게 비치는 것 같더라. 요한 사도가 봤을 때 예수님을 그렇게 묘사를 한 것입니다. 그래서 심판, 이렇게 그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시면 심판을 하신다는 의미인데, 심판을 하셔서 정의와 그리고 정직으로 다스린다는 말씀을 하고 계신데, 여기 보면 심판의 대상으로 제시되는 세상이란 말이 나오죠. 여기 보면 땅이라고 나오는데 원래는 에레츠라고 해서 그 원어로 보면 에레츠라고 합니다. 땅입니다. 땅을 이제 그 막대기로 친다고 그러는데, 그럼 이 땅을 왜 막대기로 친다는 뜻일까요? 이 세상의 지도자들, 그러니까 악한 어떤 지도자들을 땅에 이걸 뭡니까? 그 심판한다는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주님이 이 땅에 오셔서 막대기로 에레츠를 친다, 이런 얘기는 하늘과 땅의 어떤 의미로 두고 볼 때 땅을 어떤 심판하는 의미로서 그렇게 주님께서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5절 말씀, 정의로 그의 허리띠를 삼으며 성실로 그의 몸에 띠를 삼으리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공의와 성실은 여호와 하나님의 어떤 속성을 가지고 이렇게 다스린다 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1절에서 지금까지 5절 말씀을 딱 보면 지금 11장 전체는 메시아가 통치하는 나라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이 통치의 이야기들을 잘 살펴보면 메시아가 통치를 하는데 예수께서 이 땅에 초림으로 오셨을 때 이야기가 아니라는 것은 이해하시겠죠. 왜요? 이게 구체적으로 실현된 게 아닙니다. 우리가 억지로 신학적으로 갖다 붙이면 돼요. 근데 그거는 신학자의 말이지 실제로 성경적으로 그렇게 이루어진 건 아닙니다. 그러면 그게 앞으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심판의 주요 막대기로 땅을 치며 악인들을 그 입술의 기운으로 죽일 때가 되어가지고 오셨을 때 이 땅에 이루어질 하나님의 나라가 어떤 나라냐, 이렇게 얘기하면 그때가 바로 5절부터 6절부터 나오는 말씀이에요. 6절부터 한번 6, 7, 8절인데요. 한번 6절 교독 한번 해보겠습니다. 6절 말씀 제가 읽을게요. 그때 이리가 어린 양과 함께 살며 표범이 어린 염소와 함께 누우며 송아지와 어린 사자와 살찐 짐승이 함께 있어 어린아이에게 끌리며 8절 같이 읽습니다. 젖먹는 아이가 독사의 구멍에서 장난하며 젖된 어린아이가 독사의 굴에 손을 넣을 것이라. 됐습니까? 예, 요게 1절에 7, 7, 8, 9절을 통해서 메시아가 통치하는 나라의 특성으로 속성으로 나옵니다. 자, 그러면 만약에 신학적으로 억지로 갖다가 붙여가지고 예수님 메시아가 오셔서 이런 나라가 왔다가 치면 현실적으로 이게 지금 이루어지는 나라예요, 아니에요? 현실적으로 이런 나라가 아직 안 온 거 아닙니까? 뭐 이해하시죠? 그러면 여기서 말하는 그때라는 게 언제입니까? 재림 언제쯤이요? 주님께서 이 땅에 심판주로 오셨어요. 언제쯤이요? 제가 그래서 여러분에게 여쭤보는 겁니다. 지금 양도 나오고 문수도 나오고 사자도 나오고 독사도 나오고 뭐 다 나왔어요. 다 나오고 막 잘 살아요. 그리고 11장 10절에 보면 9절에 보면 굉장히 중요한 말씀을 하는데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내 거룩한 산 모든 곳에서 해됨도 없고 상함도 없을 것이니. 산이라는 의미가 여러분 국가의 의미가 있다는 건 아시죠? 성경에서 국가의 의미가 있어요. 산, 다스리는 산, 이렇게 국가의 의미가 있는데 그 산이라는 의미 자체가 국가의 의미가 있을 때 계시록이나 이런 데 보면 여러분 예를 들어서 이런 게 나옵니다. 계시록 말씀 보면 일곱 산에서 뭐가 나왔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 뭡니까? 그럼 일곱 뿔에서 나왔다 이렇게 얘기하면 뭐예요? 어떻게 아세요? 뿔은 왕을 상징해요. 어떤 특정한 개인이 캐릭터를 상징하거든요. 개인을 상징해요. 그런데 그게 아주 굉장한 어떤 그런 대제국을 상징할 때는 이게 산으로 나와요. 산으로 나옵니다. 그래서 성경에 보면 일곱 산이 있고 뭐 이런 얘기가 쭉 나와요. 나중에 그런 얘기는 우리 계시록에 가서 하고, 여기서 보면 여기서 내 거룩한 산이라고 하는 것은 무슨 산일까요? 그냥 이게 그냥 개념적으로 보세요. 어린 양도 나오고 독사도 나오고 막 나오는데 여기서 거룩한 산이니까 뭐 하늘에 있는 산이라 이렇게 생각하면 말 되면 하면 돼요, 안 돼요? 안 맞아요. 그 거룩한 산이란 건 지금 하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통치하는 그 산을 말하는 거예요. 그럼 그 국가를 말하는 겁니다. 국가 체제를 말하는 거예요. 거기서 다스릴 때 어떤 일이 벌어진다고요? 사자가 어린 양하고 뛰놀고, 아시죠? 그런 얘기가 나온다는 거예요. 그러면 다시 여러분에게 다시 한번 질문합니다. 우리는 지금까지 일반적으로 알고 있었던 것처럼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면 천국과 지옥이 바로 갈라집니다. 맞죠? 우리가 알고 있는 일반 상식이잖아요. 거기에 양이 나올 필요가 없어요. 사자가 나올 필요도 없고 독사가 나올 이유도 없어요. 그냥 천국 지옥 가면 되는데 거기에 왜 양이 나와가지고 사자하고 놀아야 되고 독사하고 애기가 왜 놀아야 돼요?
그냥 뭐 천국 지옥 가면 끝이고, 애기 보면 하나님께서 얘는 뭐 천국 데려가야 되면 데려가고 아니면 지옥 가면 지옥 보내면 되는 거지. 왜 거기에 어린 양이 뛰는 그런 동산 얘기가 왜 나오고 내 거룩한 산 거기에서는 해됨도 없고 상함도 없고 뭐 이런 얘기가 왜 나오겠어요? 당연한 얘기죠. 지금까지 우리는 이야기 속에 그냥 성경의 어떤 종말의 이야기를 가지고 그대로 그냥 개념, 관념적으로 받아들이고 그냥 살아노니까 서로 안 맞는 이야기들을 성경이 그렇게 말하고 있지 않은데 그게 성경인 줄 알고 그냥 살아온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걸 지금 뭐 깬다는 표현은 죄송하지만 제가 뭐 깨고 안 깨고 이런 문제가 아니고 그것을 우리가 영적으로 좀 깨달을 필요가 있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이런 우리가 흔히 부른 찬양 중에 이런 표현이 있잖아요. 물이 바다 덮음같이 여호와의 영광을 인정하는 것이 온 세상에 가득하리라, 이런 찬양이 있잖아요. 그럼 그게 언제 이루어진다는 뜻입니까? 천국 지옥 가면 다 아는 얘기를 왜 여호와의 이야기를 사람들에게 전파해야 되고 저분이 진짜로 이 땅에 왔다는 것을 사람들에게 알려주고 저분이 누구시라는 것을 그때 사람들이 알게 된다는 뜻일까요? 그렇죠. 제가 여러분에게 대답하는 건, 답을 요구하는 것은 바로 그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미처 알지 못했던 그런 왕국의 시대가 어떻게 해요? 요거예요, 요거. 주님이 다스리는 나라 이렇게 얘기할 때 영원한 우리가 천국에 오는 어떤 새하늘과 새 땅에서의 삶도 마찬가지지만 일반적으로 이사야서나 다른 나라, 그 다른 선지서들이 끊임없이 얘기하는 주의 날이나 주의 날을 이후에 도래하는 어떤 세상에 대해서 얘기할 때 주로 얘기하는 게 뭘까요? 그렇죠. 그걸 빼버리면 이 성경이 말이 안 맞아요. 이해하시죠? 그래서 여러분 이사야 말씀 11장 말씀을 여러분 우리 교회 성도님들은 아마 잘 이해하셨으리라 생각해요. 아, 이런 세계가 바로 이때 이렇게 펼쳐지는구나. 그때 하나님 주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예루살렘에서 거룩한 산인 예루살렘에서 다스리는 시대가 오는구나. 그리고 그때는 여기 말하는 것처럼 이런 짐승들이 서로 어울려 놀고 막 이렇게 하는 시대가 오고 사람들이 아, 예수님에 대해서 다 알아지는 그런 시대가 오는구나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후에 9절 이후에 10절 말씀부터 또 우리가 이사야가 하나님께서 메시아인 예수께서 이 땅에 다스리면 일어나는 세계적인 어떤 그런 환경에 대해서 다시 얘기를 하게 되겠지만 지금 일단 오늘 9절까지의 말씀에는 주님께서 다스리는 세계가 어떻게 올 것이고 어떻게 전개될 것이다 다 이해를 하셨으리라고 생각합니다. 그렇죠? 예, 그러면 오늘 지금 마치면 너무 일찍 마치잖아요.
네, 그럼 우리는 진로 승부합시다. 진로 승부합시다. 오늘 이야기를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한 1분만 정리할게요. 자, 이제 책 보도 책 볼 필요 없으니까 저를 한번 보십시오. 이제 왜 다윗과 이새라는 것을 두고 얘기할 때 똑같이 예수님 메시아에 대해서 얘기하는 것 같지만 이것이 틀린지를 이해하시겠죠? 예, 다윗과 또 이새라는 것이 가지고 있는 배경이 틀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새라는 것이 사용될 때는 주로 주님이 초라한 모습, 주님의 빈곤한 모습, 그 다음에 사람들이 주목하지 않는 그런 예수님의 메시아의 모습을 얘기할 때 이새 얘기를 많이 한단 말입니다. 그러나 왕권을 가지고 이 땅에 와서 심판하시고 그 다음에 이 세상의 악인들을 치시고 이렇게 할 때는 누구의 이름을 등장한다고요? 다윗. 그래서 이 신약 성경에 보면 예수님이 다윗의 후손 예수여 그런 얘기도 많이 등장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이새의 뿌리에서 나온 연한 줄기 같아서 그렇게 돌아가시게 된다는 것을 이사야 11장에서 얘기하고 있고, 그분이 이 땅에서 통치할 때 일어난 일들이 여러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만 지금까지 사실 이거 얘기가 참 곤란했어요. 왜냐하면 신학적인 기초에 대해서 어떤 시나리오가 이해를 안 되면 이 11장은 여러분 뭐 대강 같아서 신학적으로 그냥 해석하고 뭐 이렇게 울렁뚱땅 붙일 수는 있지만 정확하게 그때가 설명이 안 되면 이게 가치가 없는 얘기예요. 뭐 어쩌자는 얘기예요. 그런 얘기 자꾸 주님이 오면 그런 일이 벌어지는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되고, 아, 이런 시대가 도래하겠구나 하는 것을 유대인들도 그렇게 생각할 것이고 이제는 우리도 이해를 하는 것이죠. 맞죠? 그래서 여러분 주님이 다스리는 그 나라가 되면 우리는 지금 우리 집에 벌레가 많이 나와요. 옥포에 웬 벌레들이 그렇게 많은지 몰라요. 걔들 우리 집에 이제 안 나타나고 친하게 지내고, 예, 저희끼리 몰려다니고, 예, 좀 가라 그러면 가고 뭐 아마 그런 날이 오지 않겠나. <laughs> 예, 농담입니다만, 예, 그런 시대가 주님이 다스리는 그 나라에 온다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기도를 많이 하신 것 같아요. 빨리 마치게 해달라고. 그래서 <laughs> 여기서 <laughs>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잠깐 기도하고 주기도만 함으로 오늘 모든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